이번 시간은 기상 시간입니다.
아, 무거워.
모두 일어나!
아!
모두 일어나.
누구세요?
여기 여기 단체로 줄 서.
사람인데요. 너가 서. 우리가 그렇게 반말했어. 게임에 참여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여러분은 지금부터 총 여섯 개의 게임을 즐기시게 됩니다. 하품한, 하품하지 마. 네.
하품하면 죽는다.
네. 여러분들을 첫 번째 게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
두둔두둔두둔둔.
시간 제한은 오 분. 오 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을 통과하면 통과!
두두두두두두.
통과입니다.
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제한 시간 삼 초 남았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전원 통과입니다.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예! 두 번째 게임을 속행하기 전에 잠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.
뭐하냐 이놈아. 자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?
테누스.
야, 씨. 야.
네? 아, 근데 아니 근데 이거 그냥 보통 게임이 아닌 것 같아.
야, 이 게임 좀 에바 아니냐? 맞긴 해.
아, 진짜 에바야.
그냥 창, 이, 이 새끼 죽일까?
아, 근데 솔까 진짜 좀 에바야.
니 새끼 죽일까?
아, 근데 솔까 진짜 진짜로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에바야.
아.
본부로 갈까?
본부가 어딘데?
뚠뚠뚠, 뚠뚠뚠, 뚜두두두두두두.
니 집? 뭐야?
다음 게임이 찾아왔습니다. 두 번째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.
아니 저번 시간부터 궁금한 건데.
아, 싫, 싫, 싫은데.
짝짓기입니다. 뚠뚠뚠, 뚠뚠뚠, 뚜두두두두두.
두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
합니다.
두두두.
참가자 여러분은 모두 중앙의 원판으로 올라가 주세요.
두두두두두두두.
이게 오정어 게임인가?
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나랑 나딱 할 사람.
뚠뚠뚠.
뭐야? 이 노래는 뭐지? 뭔가 신난데.
노래 부르기인가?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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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곁에 노래를 부르며
두 명.
저리 오세요! 전원 성공하였습니다. 살았다.
다음 라운드를 속행하겠습니다.
자!
세 명.
경수, 유, 아웃! 레츠고!
현수야! 죄송합니다. 살려!
이백사십육 번 탈락.
니네 우리 경수 어디다 두고 왔어?
니네가 죽였지! 네가 뭐였잖아!
내가 언제?
네가 뭐였잖아.
너, 너도 죽고 싶어?
네가 뭐였잖아. 다음 라운드를
우리 경수.
미안하다 현수야. 이모까지 내가 할게.
둥글게
이제 뽑아라.
한 명.
이번 한 명, 한 명. 빨리! 이번 게임은 전원 성공입니다.